안녕하세요. 경제와 주식을 가장 똑똑하게 파헤치는 이코노센스입니다. 2025년 5월 넷째 주 시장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는 바로 금리 피크아웃입니다. 금리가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는 기대가 점차 현실이 되어가고 있지만 시장의 반응은 생각보다 조심스럽습니다. 왜일까요? 미국 연준의 최근 발언들을 보면 물가 상승 압력은 아직 완전히 꺾이지 않았습니다. 연준은 여전히 충분히 확신할 때까지 금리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고수 중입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 기대는 연기될 가능성이 높고 주식 시장은 섣부른 기대보다는 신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를 보면 미국 소비 지출은 여전히 견조하고 고용 시장도 강세를 유지 중입니다. 이는 연준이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근거로 작용합니다. 특히 CPI와 PCE 지표가 아직 연준 목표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섹터별 전략이 중요합니다. 경기 방어주나 고배당주 같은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기업들이 더 돋보일 수 있습니다. 기술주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실적과 valuation을 꼼꼼히 따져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AI 반도체 관련 기업들, 예를 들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추세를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시장은 결국 금리 인하 기대가 다시 살아날 시점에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시점은 예상보다 더 늦을 수 있으며 변동성 장세에 대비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금리의 방향은 이제 정해졌지만 시장은 속도를 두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투자의 타이밍 그리고 종목 선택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